어이구, 잘하네. 어, 못 가? 건너봐, 건너. 또 건너자. 한번 건너자. 건너자, 보리야. 건너자. 건너자. 오, 잘했네. 다시. 새 있네, 새. 새도 있고. 어, 무서워. 무서워. 건너봐, 건너. 하나, 둘. 건너자. 건너자. 하나, 둘. 어이구, 잘 건너네. 어이구, 잘 건너네, 우리 보리. 다시 가자. 다시 이쪽으로 가자. 건너자. 우리 건너자. 한 번 더. 한 번 더 건, 보리. 징검다리 건너게. 보리 징검다리 건너자. 이리 와. 보리 가자. 가자. 에헤, 찌찌. 가자. 응? 어, 뭐야? 아이고, 잘하네. 아직 건너. 못 가? 무서워? 무서워, 못 가? 못 가? 건너자. 응? 한 번 더 건너? 깡충, 너무 멀어? 멀어, 보리야. 어이구, 잘하네, 보리. 어이구, 잘 건너네. 어이구, 잘 가네. 우리 보리 잘 건너네. 어이구, 잘 건너네. 어이구. 어? 이렇게 잘 걸어. 좁은 데를 알아? 어이구, 잘했네, 보리야.